이야, 이 노래 너무 오랜만인데? 이거는 근데 뮤직비디오가 대박임. 이거 PV 대박임. 어느 이 세계의 마법사들은 모든 드래곤을 사냥하고 다닌다네. 복수를 위해서 모인 사용조 전부 이거든 저거든 여기든 저기든 딱 찾아서 가자. 꼬린 조심해야 돼. 아이 아이 아이, 혹시라도 밟히다간 정신이 나가버리니 겁쟁이는 돌아가. 아이 아이, 우린 장난이 아니야. 사람이 찢는 꼼보다 무섭지. 뜨거운 용어 온천 땅에서 몸을 물쭉. <laughs> 어떡하냐? 형 그거 해초 아닌데? 에? 두꺼운 피부, 날카로운 카리스마, 우리들은 천하무적 용감무쌍 인간이여. 기다려라 너 power up up. 필살기다 드래곤팡. 술 한잔 했냐고? 아니. 인간들에게 복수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죽여 먹어. 글쎄 친구가 되면 좋겠다. <laughs> 아 너무 웃겨. 뜨겁게 달아온 분위기는 위끼 위끼 우. <laughs> 이거 뭐였지? 나 랩 파트 모름. Make me feel. 자연과 생명체를 돌보며 탄생과 죽음을 무한히 반복해. 어둠에 날 녹아들게 하고서 낮잠을 자고서 자 가자 돌격. 무서운 눈빛 갈증 같은 용의 비늘 우리들은 굴복 따위 하지 않아. 인간이여 도망쳐라. Speed up up. 필살기다 드래곤팡. 이거 되게 트로트 느낌으로 부르기 좋은 것 같아. <laughs> 환상이 깨져버렸대. 다 같이 함성을 질러봐. 우리가 반드시 동료. <laughs> 나 못 부르겠어 어떡해. <laughs> 다 같이 함성을 질러봐. 우리가 반드시 동료가 되어줄 거야. 신님이 있다면 부디 구름이 높게 나르는 새야. 저 넓은 평화를 질주하는 말야. 평화로운 날이 다가온다면, 그날이 온다면 멈추지 않을게. 으라차차차 전부 무찌르마. 거울이 다 온 거야. 지팡이를 부러뜨려라. 주문을 외워보자. 럭키야키. 만약 통했다면 럭키. 드래곤이여 전부 무찌르자. 거의 다 온 거야. 보유하라 동료들이여. 무리했더니 잠이 쏟아지네. 이만.
<laughs> 자, 500일 기념 드래곤팡이었습니다. 이야.